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언박싱 시간이고요. 오늘 언빵, 언박, unboxing, unboxing 해볼 키트은 네, 이겁니다. 팀 스즈키 에, 엑스타? 엑스타라고 읽는 게 맞나요? GSX-RR 네, 이천이십 년형, 이천이십 년 네, 지피 바이크예요. 신제품이죠? 따끈따끈한? 뭐가 좀, 뭐가 좀 신제품이라고 뭐가 좀 또 뭐 달라진 게 있을까요? 뭐 눈에 띄는 박스 아트로 봐서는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저런 것들의 재현이 어떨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봤었던 거라 설명서가 위에 올라가 있죠? 일단 뭐, 네, 이쪽 파츠들은 특별히 뭐 별다를 게 없습니다. 아, 요새 뭐 면이 장난 아니네요. 네. 살짝 뭐 이렇게 수축이 보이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네. 이런 면들은 뭐 번쩍번쩍합니다. 아, 카울은 어쩔 수 없죠. 카울은 네, 분할돼 있네요. 접합도 수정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음, 작은 조각들이 많네요. 생각보다. 아무래도 지피 바이크다 보니까. 바이크도 카나, 카나드라고 하나요? 네. 명칭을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프레임이랑 네, 머플러. 타미야는 이제 뭐 이런 거 몇 킬로 안 넣어주죠. 촌스럽게. 요 끝에 아까 박스 아트에 보니까 메쉬 같은 걸로 용접이 돼 있던데 실제는 여기를 어떻게 처리하라고 돼 있는지 궁금해요. 어, 매니폴드랑 뭐 배기관들이랑 이런저런 부품들 들어 있습니다. 여전히 뭐 사출 상태는 보시다시피 깔끔하고요. 당연히 신제품인데 뭐 있으면 안 되겠죠. 어, 림이랑 네, 체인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뭐, 뭐 이렇다 할 그런 건 안 보입니다. 뭐 신제품이라고 해서 뭔가 좀 예전하고 다른 뭐 분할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까만 부품이 지나가고 나면 이제 은색 부품이겠죠. 엔진 부위 부품들. 오늘 또 타미야도 한 봉투에 두 개씩 넣네요. 이러지 말라니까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어, 이쪽에 카울이랑 연료탱크 있습니다. 카울은 네, 하나로 이렇게 사출해줬습니다. 역시나 뭐 매끈하고요. 어, 정면에 두 개 몰드라인 같은데 네, 있어 보입니다. 이게 왜 여기, 여기에 몰드라인이 왜 생길까요? 어, 언뜻, 뭐, 언뜻 보기에는 몰드라인 같거든요. 몰드라인이 아니라면 여기에 저렇게 라인이 있을 이유가 있, 있나요? 너무 얕아요. 몰드라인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설명서를 좀 봐야겠어요. 이 두 라인은. 음, 연료 탱크 커버는 뭐, 네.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덩어리로 돼 있습니다. 네. 한 덩어리로 사출이 잘 돼 있어요. 옛날에 무조건 쪼갰죠. 네. 요새는 뭐 이렇게 딱 따로 포장까지 따로 이렇게 해주네요. 타이어는 당연히 네, 슬릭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조그만 나사들, 긴 나사, 뭐 나사들 좀 들어가 있고요. 어, 폴리캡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그 라인 있죠. 네, 브레이크 라인 뭐 등등 라인들, 쇼바 스프링 들어가 있고요. 음, 이거는 뭐 아직까지는 전혀 특별할 게 안 보입니다. 다음이 엔진 파츠 쪽인데요. 엔진 파츠 쪽도 뭐, 네, 받침대랑 이게 지금, 네, 이게 홀은 안 나 있어요. 홀이 뭐, 근데 홀을 뚫, 뚫어주기에는 뭐 너무 작네요, 디스크가. 네. 요것도 분할되어 있네요. 어떤 것들은 이런 것도 다 붙어 있어가지고 옛날엔 다 붙어 있었죠. 뭐 도색하려면 진짜 그것도 마스킹 지옥이었습니다. 음, 가격은 어마어마해졌는데 단순히 지금 구성품으로 봐서는 그렇게 비쌀 게 받아야 될 물건인가 싶기도 하거든요.
클리어 파츠. 뭐 클리어 파츠야 뭐, 네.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런 거는 지금 분실 조심해야 되겠네요. 요거 뭐 잘 보이지도 않겠네요. 잘라 놓으면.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 메쉬는 못 찾았어요. 혹시 여기 들었을까요? 데칼. 음, 데칼은 네, 메탈릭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 이 림 데칼 이것만 좀, 타미야는 이것만 잘해줘도 성공한다고 봅니다. 물론 이게 쉽지는 않겠지만 너무 붙, 붙이기 힘들어요. 잘 붙지도 않고 이 림 데칼. 그렇다고 뭐 따로 마스킹하기도 뭐 쉽지가 않죠. 저쪽 류 데칼들은. 뭐 데칼이야 뭐 타미야인데요 뭐. 그리고 마스킹용, 어, 분할도색 마스킹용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이상하게 타미야들 그는 이거, 이거 커팅을 안 해주더라고요. 이것도 커팅 안 돼 있죠. 아니 이거 칼선, 하, 참 가격을 이 정도 올렸으면 칼선 따서 커팅 해줄 법도 한데 이상하게 이 커팅을 안 해주더라고요. 얘네. 타이어에 붙는 마크일 것 같고요. 마킹일 것 같고요. 이건 어디에 붙는 걸까요? 이건 스티커 같거든요, 그냥. 근데 두께감이 약간 있는 스티커입니다. 설명서 보면 어딘지 알겠죠. 일단 문제는 뭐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네, 이게 없어요. 이, 아, 이게 망이 아니라 아까 부품으로 해놨군요. 깜장색 부품에 있었거든요. 아, 네, 여기 있죠. 네, 이거, 이거죠, 이거. 네, 이거. 네. 네, 이건 뭐, 야, 글쎄요. 네. <laughs> 글쎄요. 먹선 그냥 처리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워싱 처리하는 게 나아 보여요. 이거는 굳이 음, 허니캠 망을 사서 붙인다 하더라도 이 주변 마무리 시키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깨끗하게. 예, 그냥 먹선 처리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예. 왜냐면 평면이 아니라 이 곡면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뭐 재주 좋으신 분들은 네, 에칭으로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제 플러그까지 다 이렇게 재현은 해주네요. 네. 예전에는 이런 거 플러그까지는 못 봤었거든요. 어, 플러그까지 다 재현이 됩니다. 이거 원래 됐나요? 제가 지금 바이크 안 만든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플러그까지는 안 해줬던 것 같은데 플러그 다 돼 있네요, 재현이. 나머지 부분들은 뭐, 네, 대동소이합니다. 특별히 뭐, 뭐 특별한 부분은 없어 보여요. 네, 맞죠? 아까 그 부분 그냥 뭐 이 파츠로 붙이게 돼 있죠. 네. 워싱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봐도 그게 가장 깔끔하게 나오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에칭 붙이다가 뭐 덕지덕지 뭐 순접이라도 묻고 이러면 그렇게 되느니 에칭이 낫다고, 아, 원래 있는 제품 사용하고, 네, 먹선, 먹선이 아니라 워싱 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아, 이쪽은 저거네요. non-slip, 이 연료통 쪽에 붙는 non-slip 패드, 그걸 저걸로 이제 따로 이렇게 내줘, 넣어줬네요. 아, 이런 건 칭찬합니다. 이런 거 지피바이크 저런 식으로 들어가 있었던 게 있었나요? 네, 이거는 저는 처음 봅니다. 네. 아, 이 부분이었군요. 이 부분. 이 부분 실제로도 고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꽉 타면은, 네, 쫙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그걸 이제 저렇게 스티커로 재현할 수 있게 해줬네요. 생각보다 마스킹을 많이 해야 되네요. 그냥, 그냥 흰색 바이크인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laughs> 할 게 많대요, 마스킹부터. 근데 뭐 다른 거라고는 그 non-slip 그냥 그거 넣어준 게 단데 모르겠습니다. 음, 선택 조립이었나요? 이게, 이게 또 여기 박스, 박스 아트에는 또 이걸로 돼 있네요. 이거 좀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특별하게 뭐 더 넣어줬다거나 뭐 그런 게 밖에 없어요. 근데 뭐 엔가가 올랐어요. 확실히 사천 엔이면 예전에 비하면 진짜 사천 엔, 어휴, 확실히 납니다. 보통 뭐 이천오백 엔, 삼천 엔 이랬는데 비싸도 그랬는데 정말 많이 비싸졌네요. 음.
자, 오늘도 신제품인, 네, 팀 스즈키 엑스타, 엑스타, 엑스타 맞겠죠? G, GSX-RR unboxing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신제품이니까 뭐 하나 정도 또 슬쩍 해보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비싸.